내 오늘도 그댈 담을 말이 없는 걸. 뜸을 들이다 그댈 추억하오. 늦은 밤 꺼내서 미안해. 누구를 위한 그 사랑 노래를.
2019 시청자가 뽑은 올해의 배우 KBS 2채널 단 하나의 사랑 김명수 배우님 축하합니다.
꽃만발 정든 훈장을 쥐고 세상에 그대
사고눈치 천사 역할로 장난기가 많고 사랑스러운 연기를 통해 시청자들에게 웃음과 멜로 감성으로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.
네, 축하합니다. 2019 시청자가 뽑은 올해의 배우 단 하나의 사랑 김명수 배우님입니다.
축하드립니다.
소비자 시청자에게 많은 사랑을 받은 배우들에게 수여되는 상, 영광스럽고 또 귀한 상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. 자, 기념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중앙에 카메라를 봐주시고요. 네, 축하합니다. 소감을 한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내 맘은 무너지지 않는
네, 안녕하세요. 김명수입니다. 우선 단 하나의 사랑 이정석 감독님, 최현배 작가님을 비롯한 우리 스태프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
익숙해지지만 말아주시오.
드라마를 사랑해주신 팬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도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는 김명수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터질수록 슬피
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김명수 배우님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.
슬프죠. 나 살아갈게요.
네, 내년에도 시청자의 가장 많은 사랑을 받은
후 빛에 테두리를 그리고 주위를 맴도는 난 그 달이 될게요. 내 오늘도 그댈 담을 말이 없는 걸.